아, 알겠습니다. 자, 한번 이그니토의 다시 쓰는 프로필을 해볼 텐데.
뭐 유명하죠. 이그니토. 저희 사실 본명, 어, 저희와 또 같은 성씨입니다. 민재기.
아, 민재기.
예.
어, 이름도 되게 강렬하네요.
네. 네, 좀 어, 중압감 있는 나이에 팔십이 년생입니다.
네.
조금.
우찬이랑 몇 년 차이죠? 팔십이 년생이면?
그러니까 어, 그렇네요.
이십삼 년인가?
네.
아,
네.
어, 아, 근, 근, 근데 이그니토 씨께서는 그래도 좀 동안이세요.
이십삼 년.
얼굴도 좀 하얗고.
고맙습니다.
예. 사실은 이천육 년에 솔로 앨범 이후에 이렇게 활발한 활동을 볼 수는
맞아요.
음.
없었어요.
맞아요.
그래서 팬분들이 어, 이그니토가 쇼미, 쇼미더머니 참가한다.
네네. 음.
그래서 화제가 굉장히 됐는데 참가 의지나
맞아, 맞아.
음.
참가를 하게 된 계기 이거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.
음.
너무 궁금해요.
네.
계기가 좀 복합적이었어요. 마침 요번에 제 정규 이 집을 발매하면서
네.
네네.
일 집 이후로 시-, 정규 앨범으로는 십일 년 만이거든요.
그러니까요.
그 앨범의 비트를 다 만들어준 이제 컨트릭스라는 친구가 있는데 비트를 다 만들고 좀, 음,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어요.
네. 그쵸.
그래서 그 친구한테 저의 최선을 다하는 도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.
네. 그쵸.
그리고 제가 또 음악을 하면서 느꼈던 답답함이나 화 같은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냥 화나는데 나가자 이렇게 생각하고 나왔죠.
사실 근데 참가를 한 거 자체가 너무 의외였고,
네.
그렇죠.
근데 이제 딱 이 참가하신 이유를 듣고 나니까 아, 가장 어떻게 보면 값진 참가가 아닌가.
네.
제가 볼 때는 별명을 악마의 래퍼에서 바꾸세요.
네.
천사 래퍼로.
음.
어, 맞아요.
참가 의지만 딱 들어보면은 너무 천사네.
네.
이 형 착한 형이었네.
네. 사실은 뭐 악마의 래퍼라는 좀 독보적인 별명은 있지만 이그니토 씨께 좀 추천해주고 싶은 별명 같은 거 있나요?
네.
의외로 뭐 자상하다. 오! 블랙나인 씨.
저 있어요. 러블리토라는 게 있어요.
러블리토.
네.
러블리토. 왜, 왜 러블리토죠?
네.
되게 사랑스러운 형이에요.
오!
<laughs>
아니, 이그니토 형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수가 많으시진 않은데 조용히 챙겨주거나 뭐 이런 거 있어요?
네네. 아, 네. 엄청 엄청 잘
오,
어, 진짜?
챙겨주세요.
막 우리 누나.
하드코어 팬들 사이에 그게 있어요.
어?
러블리토라고.
아,
네.
오.
진짜?
공연하실 때도 되게 재밌게 하시거든요. 그 무겁지 않고.
어. 예.
혹시 저
개인적으로 궁금한데요. 그러니까 혼자 하시나, 사시나요?
네, 혼자 삽니다.
요리 같은 거 막 잘하시고 하세요?
아니요, 전혀 못해요.
그럼 결혼 생각 혹시?
네, 없어요.
아직은.
네.
아.
궁금한데
네네.
네.
셀카도 찍으세요?
그럼요.
어, 진짜요?
찍습니다.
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?
네.
아니요, 근데, 근데 형님
어, 진짜? 아, 지금 한 번만 찍어줘요.
같이 한번 찍을까요?
빌려주세요. 찍고, 예.
어, 예, 가, 같이 저랑 같이 찍겠습니다.
같이 한번 찍죠.
어.
같이, 예, 저도.
형 셀카 찍을 때 표정 너무 궁금해.
예. 그러니까 저희가 올려드릴게요. 그 이 사진을 저희가 방송 통해서.
어.
엄청 좋아하죠.
어, 봤어? 형 봤어? 이렇게 한 다음에 한 장 찍고 좀 마음에 안 들까 고개 갑자기
와. 저희 가려드릴게요. 예. 아니, 자기만의 각도가 있어.
찍습니다.
입꼬리도 엄청 올리네.
형 사람이었어. 형 사람이야.
그럼요.
아, 이 형 컨셉이었네.
영나, 영나, 영나 오면 동네 형이야.
어.
재기 형이야, 재기 형.
아이, 민재기 형, 이 형. 아이, 재기 형 진짜.
아.